먼저 감자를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 감자를 작게 썰어서 삶은 후 으깨주세요. 으깬 감자에 전분가루, 올리고당, 소금을 넣어서 반죽을 만들어주세요. 손마디 크기만큼 감자를 펴서 가운데 부분을 눌러준 뒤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접은 후 동그랗게 만들어서 눌러주면서 호떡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. 잘 반죽된 호떡은 약불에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너무 오래 익히게 되면 치즈가 튀어나와서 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노릇하게만 구워주면 됩니다. 부드러운 감자호떡 간식으로 만들어 보세요.